안녕하세요, 오사카맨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과자는 토하토 카라멜콘이에요. 토하토 카라멜콘은 빨간색의 귀여운 포장인데요. 로스트된 땅콩이 들어간 카라멜콘이에요. 뒷면의 위쪽을 보면 맛의 비밀이 적혀 있는데요. 폭신폭신하고 바삭하면서 사르르 녹는다고 하니 기대돼요. 과연 어떤 맛일지 토하토 카라멜콘을 열어보겠습니다. 카라멜콘은 우유와 카라멜 향이 입안 가득 퍼지는 맛이고 아래쪽에 들어간 로스트된 땅콩이 중요하다고 언급되는데 맛의 비밀에 보면 카라멜콘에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라고 적혀 있어요. 색은 팝콘에 카라멜이 묻혀져 있어 갈색빛을 띠는데요. 자세히 보기 위해 그릇에 부어서 볼게요. 위쪽에서 봤을 때는 땅콩은 잘 보이지 않네요. 땅콩은 아래쪽에 대부분 깔려있는 것 같아요. 적당한 양을 부어서 카라멜콘을 시식해 보겠습니다. 달콤한 카라멜 향이 은은하게 올라오면서 입맛이 당기네요. 카라멜콘이라서 팝콘과 비슷할 줄 알았는데 과자에 더 가까워요. 만지면 어떤 느낌인지 어떤 맛인지 확인해 볼게요. 먼저 촉감은 겉면이 촉촉하면서 크리스피한 느낌이 나요. 바삭하면서도 촉촉하다는 느낌이라서 신기하네요. 가까이서 보면 은은하게 빛나는 갈색빛이 보여요. 부었을 때도 땅콩이 아래쪽에 깔려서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로스트된 땅콩이 아래쪽에 들어있었는데요. 카라멜콘 하나랑 땅콩 하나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땅콩은 흔히 아는 생김새에 같이 들어있어서 카라멜이 묻어있어요. 정말 달콤하고 먹음직스럽게 생기지 않았나요? 부드럽고 바삭한 식감에 카라멜 향이 가득 퍼지는 맛이에요. 다음은 너무 유명한 일본 대표 과자 자가리코와 치즈로 만드는 프랑스 요리 아리고의 합성어인 자가아리고 레시피 만들기에 도전해 볼게요. 저는 자가리코 체다 치즈 맛인 빨간색으로 준비해 봤어요. 레시피는 정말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자가리코 한 통, 스트링 치즈, 뜨거운 물 150ml를 준비하면 돼요. 체다치즈 맛은 자가리코에 체다치즈가 콕콕 박혀 있어요. 가까이서 확인해보면 치즈의 반점들이 보여요. 코랄색의 치즈 입자들이 보이시나요? 그럼 이제 자가리코를 만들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스트링 치즈는 입맛에 맞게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작은 사이즈 자가리코 기준으로 2개가 적당했어요. 잘 섞일 수 있도록 치즈는 길고 얇게 잘 찢어주세요. 치즈와 감자의 맛을 조화롭게 느끼려면 잘게 찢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뜨거운 물은 종이컵 한 컵 가득 정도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가리코의 컵도 종이이기 때문에 조심히 진행해 주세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 스트링 치즈와 자가리코의 콜라보라니 맛있을 것 같으면서도 어떤 맛일지 상상이 안 가는데요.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짜파구리가 유행했듯이 일본에서도 자가리코를 만들어 먹는 게 유행했었다고 해요. 치즈를 2개 넣으면 가득 차기 때문에 물을 넣으면 딱 알맞아요. 과자에 뜨거운 물을 붓는다니 처음에 상상도 못했는데요. 자가리코 완성 영상을 보니 그럴듯한 모습이었어요. 치즈를 다 넣었다면 아까 말씀드린 뜨거운 물을 준비해주세요. 저는 쏟지 않도록 종이컵 반컵 정도로 2컵 나눴어요. 조심해서 자가리코 컵에 물을 부어줘요. 생각보다 물이 뜨거워서 머그컵에 진행해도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넘치지는 않는지 잘 보면서 물을 다 부어주세요. 150ml 정도가 딱 알맞는 물의 양인 것 같아요. 물을 부은 뒤에는 5분 정도 기다려야 하는데요. 치즈가 녹는 것과 자가리코가 뜨거운 물에 불어서 녹아야 해요. 과연 자가리코가 어떻게 완성이 될지 너무 기대돼요. 잠시 자가리코는 기다려주면서 다른 맛을 살펴볼게요. 먼저 분홍색 컵에 칼비 자가리코 타라코 버터 맛이에요. 타라코는 일본어로 명란젓을 말하는데요. 일본에서는 명란을 전반적인 요리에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안에 내용물을 보면 각각의 컵마다 특색이 느껴지는데요. 자세히 보여드리면 분홍색의 명란이 콕콕 박혀 있어요. 맛은 버터와 명란의 풍미가 잘 느껴지는 맛인데요. 명란가루가 붙어있어 풍미를 잘 살려주는 것 같아요. 자가리코는 크게 짜지 않으면서도 버터 맛이 느껴져 간식으로 왜 인기가 많은지 알겠어요. 다음은 파랑색의 컵의 칼비 자가리코 감자 버터 맛이에요. 이 제품은 찐 감자에 버터를 얹은 감자 버터 맛을 표현했는데요. 과연 어떻게 생겼는지 맛은 어떤지 보겠습니다. 파랑색 컵이라서 파랑색인가 했더니 초록색의 파슬리가 뿌려져 있는 모습의 감자 버터 맛이네요. 자세히 보면 초록색 파슬리가 보이시죠? 맛은 다른 맛에 비해서 감칠맛의 버터가 더 잘 느껴지는데요. 감자맛과 버터의 맛이 잘 매치된 느낌이 좋았어요. 다음은 자가리코를 만들 때 보여드렸던 빨간색 컵, 칼비 자가리코 치즈 맛인데요.
맛의 이름처럼 체다 치즈와 까망베르 치즈가 들어있어요. 푹신한 반죽에 체다와 까망베르를 넣어서 반죽했다고 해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치즈가 콕콕이 박힌 모습이에요. 치즈의 감칠맛이 잘 느껴지면서 부드러운 맛이에요. 뒤에 식초의 맛이 숨겨져 있어 치즈 맛이 더 돋보이게 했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감칠맛과 풍미가 잘 느껴지는 맛이었어요. 반죽에 치즈를 넣어서 색도 비교했을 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자가리코는 초록색 컵인데요. 칼비 자가리코 샐러드 맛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에요. 당근과 파슬리의 배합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안에 파슬리의 점과 당근의 붉은 점이 다 보여요. 다른 자가리코보다 더 한눈에 들어오는 색이네요. 특히 당근색이 정확하게 보여서 샐러드 느낌을 줘요. 야채 과자와 감자 스틱을 섞은 맛으로 맛있어요. 한눈에 봐도 샐러드 맛이 제일 토핑이 많이 박혀있네요. 그럼 이제 자가리코가 완성됐는지 확인해 볼게요. 5분 정도 시간이 지났으면 자가리코를 열어서 섞어주세요. 치즈가 잘 녹아서 비주얼이 너무 좋아 더 기대되네요. 뚜껑을 뜯고 자가리코와 치즈를 섞어볼게요. 위에서 보면 자가리코가 살짝 덜 녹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전체적으로 저어서 다 녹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직 물이 따뜻해서 저어주면 녹을 것 같기도 해요. 살살 저어주니까 이미 과자가 대부분 흐물흐물하게 녹아서 찐 감자처럼 보이는 비주얼이 되었어요. 느낌이 물컹한 반죽 같은 느낌이라서 맛이 예상이 안 가네요. 가라앉은 치즈랑 잘 섞어주면 그럴듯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양식을 먹을 때 나오는 mashed potato 느낌인 것 같기도 해요. 감자 과자로 이런 느낌을 낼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 맛을 보면 생각보다 간이 되지 않은 포테이토 맛이에요. 치즈와 함께 먹으면 간이 되지만 생각보다는 싱거웠어요. 소금을 살짝 뿌려서 먹었더니 훨씬 맛이 살아났어요. 뿌리지 않을 때도 맛있었지만 소금과 후추를 뿌리면 맛의 깊이가 살아나니 뿌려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너무 맛있어서 다른 자가리코로도 만들어 먹어보고 싶어요. 뭔가 중독성 있는 맛이라 자꾸 손이 가네요. 토하토 카라멜콘과 자가리코는 오사카맨에서 만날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